블랙핑크 제니 그분의 운이 좀 어때요?
음.
요새 막 콘서트 열고 막 하는데 솔직히 깜짝 놀라긴 했어요.
음.
옷을 좀.
옷도 그렇고 조금 음, 많이 댓글을 보면 많이 조금 망가졌다라는 소리도 듣고 왜 그랬을까라는 소리도 듣고 저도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도. 이 아이가 지금 이제 삼십 대잖아요. 삼십 대면은 반란을 일으키, 예,
제니가 삼십 대라고? 벌써 그렇게 됐어?
예. 반란을 한참 일으킬 나이고 한참 꽃도 봐야 되고 문화도 많이 즐겨야 되고 여행도 가야 되고 연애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 시기인데 그냥 그 아이 자체에서 나 지금 힘들다, 그냥 발광하는 느낌? 그냥 하소연하는 느낌, 그냥 춤에서 미쳐서 스트레스를 푸는 느낌. 근데 이 아이가요, 이 아이가 서른세 살을 잘 넘겨야 되고 서른일곱을 잘 넘겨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아이는요, 절대로 절대로 혼자 둬서도 안 되고, 어, 옆에서 외로울 때 진짜로 물에서 끄집어 줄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위로를 해줄 수 있는 옆에 지인이 좀 많았으면 좋겠고, 가족이 조금 이 아이를 돈으로 안 보고 그런 면에서 조금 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